오늘 중요한 날이죠. 무슨 날이죠? 회장 날입니다. 후보는 몇 사람이죠? 8명입니다. 8명 중에 한 사람이 회장이겠지. 임원들은 회장이 알아서 물어보라고 되면은 임원 원하는 사람 되면은 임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회장만 제비뽑기로 해서 결정이 되고요. 나머지 임원들은 회장이랑 알아서 준비하시게 됩니다. 조장은 제가 뽑습니다. 조장하게 원하시는 분 있으면은 오늘 투표가 끝난 후에 저한테 몰래 <laughs> 찾아오세요. 되시겠죠? 오늘 하나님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5절. 마태복음 11장 25절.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아버지, 이것들을 지혜롭고 영리한 사람 감추시고 아이들에게는 보여주셨습니다. 천천히 제가 수화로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아버지, 이것들을 지혜롭고 영리한 사람에게는 감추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보여주셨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상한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하실 때 똑똑하고 지혜 있는 사람들에게는 일 보여주지 않아요. 감춰. 그런데 반대로 아이 같고 아이 능력 있어요? 없어요. 오히려 일을 보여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무슨 차이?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 있으면 좋지 않나요? 그렇죠? 일을 할 때 편하, 아마? 아이한테 일 맡기면 어때? 죽어? <laughs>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야기하셨습니다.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에게는 감추시고 아이 같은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일을 보여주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이의 뜻은 뭐야? 왜 하나님께서 아이에게 맡기셨을까요? 약해? 맞아요. 그치? 아이 뭐? 약하다. 응. 또. 오. 순수하다. 귀엽다. 더러움? 없어? 너 없어? 아이 두려움 없어? 있어. 네? 또 아이 어른하고 다른 거 뭐? 또 도움이 필요해. 또 자신감. <laughs> 아이 보면 빡! 자신감? 이 자신감? 어? 발발. 아. 붕어 많어? 여기 붕어가 없어? 없어? <laughs> 그래, 알고. 자, 약하다. 아이 약한 거 맞나요? 어른은? 응? 아이 순수? 어른은? 더러워? <laughs> 더러워? 어때? 여러분들도 어른이잖아. 어때? 더러워? 보면 더러워? 맞아? 아니야?
몰라요.
<laughs> 몰라요. 대답 몰라요. 더러워? 보기 더러워? 오케이. 귀엽다? 귀엽다? 아기 보면 귀엽죠? 어른은?
늙었어요.
아니야?
늙었어요.
아, 오늘 성경 공부할 때 무죄 어딨어, 무죄?
여기 있어요.
무죄가 나보고 귀엽다고 말했어.
아니죠.
저 귀엽지 않아요? <laughs> 아니요? 맞다고 해줘야죠. 예배 때 네? 저희 권력을 이용해서 <laughs> 귀엽다고 꼭 말해요. 네, 배움. 네. 어른도 배우지 않나요? 그렇죠. 어른도 배우는 것 같고 아이도 배우는 것 같고. 도움이 필요. 어른은 도움 필요. 똑같은 건데 아이 때는 도움이 필요한 게 좀 다르지만 어른도 도움 필요한 거 맞는 것 같아요. 자신감. 맞죠? 어른도 활발? 있죠. 어른도 있죠. 이렇게 오늘 예수님께서 아이들에게는 보여주시고 어른들에게는 감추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싶으십니까? 성경을 통해서 알고 싶죠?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정말 좋은 방법이 뭘까요? 가장 쉽게 예수님을 알 수 있는 방법 뭘까요? 한 1주, 2주, 한 달 동안 산에 올라가서 들고 가서 읽어 해봐요, 예수님에 대해서. 네? 방법 괜찮지 않나요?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방법 뭐 있을까요? 뭐. 간단한 방법이죠. 그래서 하면은 간단한. 아이들 입장에서는 부모님이 시키면 물어봐? 안 물어봐. 안 물어보고 시키면 가요. 시키면 가요. 시키면 갑니다. 부모님의 마음을 명령 순종을 통해서 알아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에게 감추어 주신 이유가 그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 자신의 지혜 가지고 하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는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흐려지게 돼요. 하지만 아이들은 다릅니다. 그래서 알게 되어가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또 예수님의 마음을 바르게 이해하는 방법이 가장 쉬운 방법은 대해서 순종하는 것 뿐이에요. 그러면은 너무나도 간단하게 알 수 있게 됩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들었는데 이게 하나님의 뜻이 맞는지 아니면은 내 생각인지 때가 있어요. 내가 저기 남서울 은혜 교회를 가는 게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은 내 마음대로 생각인지 판단 어떻게?
어떻게? 내가 태권도를 배우는 게 맞는지 아니면 수영을 배우는 게 맞는지 판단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회사 입사 아니면 공부 두 개. 선택 뭐? 하나님 뜻이 맞는지 틀린지 어떻게 판단하시겠습니까? 어떻게? 어떻게? 기도하고 <laughs> 이거 열심히 해봐서 됐어요? 예? 판단 돼요? <laughs> 작은 자신감이 떨어지는데 <laughs> 돼요? 어떻게 판단하시겠습니까? 성경책에 나오는 그 뛰어난 사도 바울이나 모세와 같은 사람들은 이게 하나님의 뜻이 맞는지 틀리는지 판단하는 할 때 어떻게? 어떻게? 물어보고 기도하고 끝이죠. 사도 바울도 비슷했죠. 근데 판단할 때 우리는 하나만 조심하면 됩니다. 뭐냐면 생각해보고 이것이 나쁜 길인지 바른 길인지 하나만 결정하시면 돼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감춰두신 일에 대해서는 감춰두었을 뿐이고 우리가 아는 것 길에 대해서는 아는 것대로 가면 됩니다. 우리가 아는 것 뭐죠? 나쁜 길로만 가죠. 돼요. 생각해보고 이거는 틀린 거 아닌 것 같아. 이 교회를 가는 것도 맞고 저 교회를 가는 것도 맞습니다. 교회를 가는 건 좋은 일이에요. <laughs> 그렇죠? 이 회사도 나쁘지 않고 저 회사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면 가요. 가보고 이 교회가 내가 아니라면 하나님께서 막습니다. 내가 길을 갈 뿐이고 이거에 맞는지 틀리는지 결정 주심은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이 순종이라는 말이에요. 순종하지 않고 일주일, 2주일, 3주일, 4주일 회의. 이게 맞아. 맞아. 틀려. 이 교회 가는 게 맞아. 아니야. 일주일, 2주, 3주, 4주 회의. 회의. 결정하면 하나님의 뜻 확실히 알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걸어가 봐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합니다. 교회는 성경 공부를 통해서 성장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아요. 기독교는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진 종교입니다. 배움을 통해서 깨달아가는 종교가 아니고요. 하나, 단순하게 순종을 통한 걸음을 통해서 신앙이 자라가는 공동체가 기독교예요. 근데 성경 공부를 많이 하면 하나님의 뜻을 많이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간단한 명령 하나, 그리고 내가 아는 것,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또 여러분들이 아는 뭐 있습니까? 늘 기도하고 늘 감사하고 쉬지 말고 아는 것들 있잖아요. 우상을 섬기지 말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하나 순종해 갈 때 신앙의 성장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성경 공부가 필요 없나요? 성경 공부 필요 없나요? 그럼 성경 공부하는 이유는 뭐예요? 알고 싶어서? <laughs> 듣고 싶어서? 비슷합니다. 더 잘 순종하기 위함입니다. 더 잘 순종하기 위해서 성경 공부를 하는 것뿐입니다. 공부, 공부, 공부해서 쌓는데 순종 안 하고 그냥 안 가, 안 가, 안 가 하면 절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죠. 공부는 우리가 잘 순종하기 위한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보여주시고 무엇인가를 시작하실 때는 내가 스스로 하려는 것을 멈출 때, 내가 내 힘으로 찾는 것을 멈출 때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을 하시는 것이죠. 아이의 특성은 멈추고 명령에 대해서 순종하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것 하나뿐이에요. 내가 내 스스로 구원하려고 노력하는 것을 멈출 때 하나님의 구원이 오게 되는 것이고요. 내가 스스로 무언가를 위해서 노력하는 걸 멈출 때 하나님이 그때부터 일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지혜로운 사람이 필요할까요? 아니에요. 똑똑한 사람이 필요할까요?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필요하죠? 네. 하나님의 말씀에게 순수하게 순종하는 한 사람을 필요한 겁니다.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너무 손해가 많아요. 손해 많아요. 아는 것만큼 저한테는 손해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생각해보게 되고 고민해보게 되고 간단하게 순종하면 끝나는 일까지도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 회의 통을 들거든요. 너무 힘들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싶으시잖아요. 성경 공부를 통해서 더 잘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공동체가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공동체가 됩니다. 회의 많이 하고 공부 많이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공동체가 아니라 간단해요. 간단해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들 기억하는 것 하나라도 간단하게 순종하면 하나님을 따라가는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공부를 통해서 많이 배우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비밀입니다. 누구든지 쉽게 다 할 수 있다는 것. 아시겠죠? 우리 농아 청년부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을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마음을 지켜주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이 배우고 많이 공부해서 저희들 신앙이 자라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하나, 정말 간단하게 순종함을 통하여서 저희들의 신앙이 자라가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귀한 농아 청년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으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교통 인도하심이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 말씀 하나를 붙잡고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하는 귀한 농아 청년부 각 사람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